세상을 보는 지식 채널입니다. 국가 전략을 논하는 전문가들이나 국제정치학자들 또는 외교관들은 항상 장기적인 전략, 대전략 또는 세계 전략을 수립하기 위하여 고심합니다. 이러한 고심은 종종 논쟁으로 연결되면서 공론화되는 과정을 거칩니다. 최근 미국의 싱크탱크인 애틀랜틱 카운슬이 발표한 더 긴 전문 새로운 미국의 중국 전략을 위해는 바이든 행정부의 출발과 함께 중국에 대한 전략을 어떻게 수립할 것이냐에 대한 단초를 제공하면서 흥미로운 논쟁으로 전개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회에 걸쳐 이러한 논쟁의 전말과 함께 우리에게 어떤 점을 시사하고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더 긴 전문이라는 제목에서 주는 암시가 있습니다. 더 긴 전문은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소비에트 연방, 즉 소련에 주재했던 미국 대리대사 조지 캐넌이 작성한 긴 전문을 더 확장한 내용입니다. 작성자의 이름을 익명인이라고 한 것도 긴 전문이 천구백사십칠 년 포린 어페어즈에 소련 행동의 근원이라는 제목의 기고가 발표될 당시 저자를 X라고 한 것을 의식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조지 캐넌의 긴 전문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정리하겠습니다. 미국 국무부의 유럽 담당국은 천구백사십육 년 이월 삼일자로 모스크바 미국 대사관의 조언을 구합니다. 불과 일 년 전인 이 차 대전 때까지만 해도 군사 동맹국이었던 소련이 왜 당시 출범하던 세계은행과 아이엠에프 동참 제안을 거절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던 재무성의 질문 때문입니다. 조지 캐넌은 이월 이십이일 소련의 전략과 행동에 대하여 분석하고 미국의 대응 전략을 제안한 오천여 단어의 긴 전문을 국무부에 제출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당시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연합군과 함께 싸우던 소련은 공산주의 영역 확장을 노골화하고 있었고 중국은 공산화가 되기 직전이었습니다. 미국과 소련은 동유럽, 독일, 미국의 원자폭탄 등 다양한 문제에서 의견을 달리하고 있었습니다. 조지 캐넌이 보낸 긴 전문은 이러한 소련의 행동을 분석한 것이었습니다. 그 당시 외교 전문을 전송하던 시스템으로 볼 때 매우 긴 비밀 전문이었을 것입니다. 이것을 의식했는지 조지 캐넌은 전문의 앞부분에 이렇게 언급합니다.
외교 전문의 경로에 이러한 부담을 준 것에 대하여 먼저 사과한다. 그러나 최근 일련의 사안들의 관점에서 질문 내용에 대한 답변이 매우 긴급하고 중요하기 때문이다. 모두의 주목을 받을 만큼 중요하다면 나는 즉각적인 답변이 필요하다고 본다.
당시 세계 전략에 고민하던 미국의 정치 지도자들에게 소련이 어떤 나라인지를 이해시키고 소련과의 경쟁에 대응할 전략을 설계할 수 있는 근간을 제공하였다는 점에서 조지 캐넌의 긴 전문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조지 케넌은 긴 전문에서 소련을 이성에는 귀 기울이지 않는 반면 힘의 논리에는 매우 민감하여 그 어떠한 형태의 이성적 설득도 통하지 않는 정치 세력으로 규정합니다. 나아가 전통적으로 불안정한 러시아의 세계관은 협력보다 갈등에 중점을 두고 대규모 군사력을 유지하고 있으므로 그 위험성에 대해 각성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는 제정 러시아에서 공산주의 소련으로의 변화 속에서 권력을 획득한 소련 지도부의 심리를 분석하고 이를 대하는 미국의 정책 요소를 조언하는 방식으로 전문을 작성하였습니다. 조지 케넌은 당시 소련 지도부가 볼셰비키 혁명을 통해 획득한 권력을 절대화하기 위한 국내적 투쟁과 외부 세계로부터의 위협에 맞서왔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는 소련이 국내 투쟁의 성공으로 국내에서 자본주의의 위협이 사라진 이후 해외 자본주의로부터의 위협을 강조하며 독재 정권을 유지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이로 인해 소련 내부 권력의 본질이 바뀌지 않는 한 자본주의 세계와 공산주의 소련의 반목은 불가피하다고 분석하였습니다. 따라서 소련에 대한 미국 정책의 주요 요소로는 이들의 확장적 경향에 대한 경계심을 가지고 장기적이고 강하면서 확고한 인내심이 있는 전략을 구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조지 케넌의 긴 전문은 봉쇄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국제 문제에서 소련과 협력한다는 순진한 환상을 버리고 언론을 통해 소련의 실상을 알리고 소련을 봉쇄해야 한다는 논리적인 자료로 알려지기 시작합니다. 조지 케넌은 일 년 후인 천구백사십칠 년 포린 어페어즈 저널에서는 봉쇄라는 단어를 본격적으로 사용하면서 이렇게 설명하였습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소련에 대한 미국 정책의 주요 요소는 장기적이고 인내를 가져야 하며 러시아의 확장 경향을 확고하고 경계심 있게 봉쇄하여야 한다.
조지 케넌의 긴 전문은 미국의 정책 결정자들의 지대한 관심을 받게 됩니다. 특히 천구백사십육 년 당시 해군성 장관이었으며 이후 미국 국방부 장관이 된 제임스 포레스털에 의해 케넌의 긴 전문은 여러 개의 복사본이 만들어져 군의 주요 직위자들에게 배포되었고 반드시 읽어야 하는 문서가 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서 소련에 대한 케넌의 분석에 기반하는 봉쇄 전략의 논리는 냉전시대 미국의 핵심 전략이 되었습니다. 트루먼 대통령은 긴 전문의 분석을 기반으로 공산 세력에게 위협받는 모든 지역에 군사, 경제적 원조를 제공하는 것을 내용으로 하는 트루먼 독트린을 발표하게 됩니다. 또한 이 구상은 유럽에서 소련을 군사동맹으로 압박하기 위한 나토의 창설과 세계대전으로 피폐해진 서유럽의 경제를 지원하여 공산주의의 팽창을 저지하고자 했던 마샬 플랜의 논리적 기초가 됩니다.
결국 이러한 미국의 전략은 협상을 통한 외교적인 해결보다는 실현 가능한 현실적 이익을 위해 정치, 경제, 외교 등 전방위로 압박하여 소련 내부의 결함으로 스스로 괴멸되도록 만든다는 것입니다. 캐넌의 긴 전문이 이렇게 관심을 끌게 된 이유는 통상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가 그의 간결하고 은유가 가득한 문체입니다. 캐넌은 러시아의 문학에 정통했고 체호프의 전기를 쓸 수 있을 정도로 문화적인 이해가 깊었습니다. 유명한 일화로 천구백사십오 년 유월 시베리아 횡단 열차 여행에서 복귀할 때 비행기의 옆자리에 매력적이지만 글을 읽을 줄 몰랐던 여인이 앉았다고 합니다. 우연한 여행을 같이 하게 된 여인을 위하여 톨스토이의 소설을 읽어줬는데 비행기에 있는 다른 승객들이 그가 읽는 톨스토이의 작품을 듣기 위해 몰려들었다고 합니다. 러시아 사람들도 톨스토이의 작품을 그처럼 생생하게 읽어주는 사람을 만났던 적이 없었기 때문이었답니다. 이처럼 그는 러시아의 문화, 특히 러시아 문학의 조예가 깊었으며 소련의 움직임에 정통해 있었습니다. 조지 캐넌의 전기를 기술한 존 게디스는 그를 미국의 대전략을 기술한 사람 중에서 가장 훌륭한 문장가였으며 시인이었고 러시아 문학에 정통한 사람이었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이처럼 유려하게 문장을 구사하고 서술할 능력이 있는 사람이 당시의 외교관들이 즐겨 사용하던 간결하고 핵심적인 문체로 내용을 정리하였으니 누구나 읽고 이해하기가 쉬웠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가장 필요로 하는 민감한 시기에 가장 중요한 문제의 해답을 담은 문서가 핵심 부서에 도착하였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에 미국의 전략가들에게는 가장 중대한 위협인 소련에 대한 핵심적인 정보가 제한되는 시기였습니다. 유럽 전선에서 같이 싸웠던 소련의 실체와 전략에 대해 한정적인 정보만을 가지고 있었던 그들에게 캐넌의 전문은 매우 간결하면서도 정확하게 분석된 자료를 제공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미국 국무부가 가지고 있었던 고민인 소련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에 대한 대답이 선명하게 제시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조지 캐넌은 긴 전문 작성 사십 주년을 기념해 포린 어페어즈에 기고한 글에서 다음과 같이 언급하였습니다.
내가 제안했던 봉쇄 전략은 군사적 의미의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이념적, 정치적 위협에 대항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이라는 시점에서 미국이 더는 소련에게 불필요한 양보, 특히 서유럽과 일본에 대해 양보를 해서는 안 된다는 점을 분명히 하고자 했습니다.
조지 캐넌은 자신이 봉쇄 전략으로 특징지어지는 냉전 시대의 상징 인물처럼 여겨지는 것을 경계하면서 자신의 의도와는 다르게 미국의 봉쇄 전략은 소련에 대한 군사적 위협을 확대 해석하고 대응했다는 점을 자주 피력했습니다. 일본의 전문가들은 캐넌의 긴 전문에 더 많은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직후 일본의 영구적인 비무장을 계획하던 미국이 캐넌의 긴 전문을 계기로 소련에 대항할 전초기지로 일본의 지위를 재정립하게 되는 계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동북아시아 지역에서 소련은 중국의 공산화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었으며 한반도에서 육이오 전쟁을 발발시킴으로써 냉전의 본격적인 개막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소련을 봉쇄하기 위해서는 일본의 군사전략적 역할이 필요하게 되었고, 이는 미국과 일본의 안보조약 체결로 이어졌으므로 자위대라는 이름의 무력을 보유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국제정치 전문가들은 긴 전문은 대소련 전략에서 출발하여 세계 전략으로 이어졌고, 이는 다시 동북아 전략으로 연결되면서 오늘날의 일본을 만들었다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결국 긴 전문은 천구백사십육 년 당시 세계 전략에 고민하는 미국의 전략가들에게 소련이 어떤 나라인지를 이해하고 이들과의 경쟁에 대응할 전략을 설계할 수 있는 근간, 즉 위협에 대한 분석과 대응 전략을 제시하였던 자료입니다. 이러한 긴 전문에 비교되는 더 긴 전문은 이십일 세기에 떠오르는 세력인 중국에 대하여 분석한 것입니다. 긴 전문과 비교하여 엄청나게 긴 문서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총 팔십 페이지에 달하는 문서는 요약 부분만도 오천여 단어로 캐넌의 긴 전문 전체 수준의 길이입니다. 더 긴 전문은 미국의 다음 시대 전략을 제시하겠다는 야심이 노골적일 정도로 솔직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더 긴 전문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은 미국의 싱크탱크인 애틀랜틱 카운슬이 발표한 더 긴 전문에 대한 분석을 하기에 앞서 조지 캐넌의 긴 전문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